안녕하세요. 모티로그입니다. 음, 오늘은 걷는사람하정우 책 준비했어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걷는 습관이 생겼는데요. 어, 여러분도 마음이 힘들거나 우울하시다면 밖으로 나가서 한번 걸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럼 걷는사람하정우 함께 보겠습니다. 한 발만 떼면 걸어진다. 이불 밖이 쑥스럽게 느껴지는 날. 걷기만큼 쉬운 일이 또 있을까? 길은 어디에나 있으니 그냥 두 발을 땅에 딛고 양 다리를 번갈아 움직이기만 하면 된다. 굳이 피트니스 클럽에 등록할 필요도 없고 전문적인 운동기구를 갖춰야 할 필요도 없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자꾸만 걸어보라고 권하게 된다. 건강해지고 기분까지 좋아지는 내가 아는 가장 단순한 방법이니까. 그런데 가끔은 집 밖으로 나가는 일이 너무 어렵게 느껴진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만난다. 그들은 내 꿈은 침대와 한 몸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휴일에는 종일 누워있는 와식 생활을 해서 피곤한 몸을 일으키기조차 힘들다고 말한다. 하정우 씨는 약속이 있으면 강남에서 마포까지도 걸어다니는 사람이니까 이런 제 마음을 절대 이해하지 못하겠죠. 라는 듯 애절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본다. 아니, 어째서 제가 그걸 모르겠어요. 당연히 내게도 그런 날이 있다. 눈을 떴을 때 온몸이 천근만근처럼 느껴지는 날. 그런 날은 마음도 울적해서 도로 눈을 감고 이불 속에서 꼼짝도 하고 싶지가 않다. 때로는 그런 날이 하루로 그치는 게 아니라 다음 날, 또 그 다음 날로 하염없이 늘어지기도 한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루 종일 집안에만 머물고 싶은 날, 집 밖이 왠지 낯설고 오직 내 방만이 안전하게 느껴지는 날들. 하지만 이제는 그런 아침이면 나는 생각을 멈추고 일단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한다. 몸이 무거운 것이 아니라 생각이 무거운 것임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나를 조금씩 달래고 설득해 일단 누운 자리 밖으로 일어난다. 이때 걸어야 하는데, 얼른 씻고 나가서 밀린 일을 처리해야 하는데 등등의 생각으로 나 자신에게 압박을 가하면 역효과다. 일어나기 더 싫어질 뿐이다. 우선 이렇게 자신을 설득해 보는 것은 어떨까? 너무 오래 누워있으면 허리와 머리가 아프니 침대에서 살짝만 일어나 보자고. 몸이 반항하면 안심을 시켜준다. 아, 걱정하지 마. 지금 이렇게 힘든데 땀 흘리며 걷자는 건 아니니까. 그저 살짝 몸을 일으켜 앉아보자는 것뿐이야.
여기까지 몸이 말을 들으면 상반신만 일으켜 앉을 자리에 대해서 한번 협의해본다. 나 같은 경우는 조금 움직여서 러닝머신 위에 걸터 앉는다. 물론 소파도 있고 침대 모퉁이에도 앉을 수 있지만 러닝머신까지만 움직이면 약간은 깨어난 기분이 든다. 거기 우두커니 앉아서 방 모서리를 바라보며 멍이라도 때린다. 서서히 잠이 달아나고 정신이 돌아오면서 엉덩이가 뻐근해진다. 그러면 앉아있는 것도 어쩐지 지겨워진다. 운동화를 신고 러닝머신 위에 올라가 좀 걸어볼까 생각이 스멀스멀 차오른다. 러닝머신으로 올라가 전원 스위치를 켜고 다리를 움직여본다. 한 걸음 내디디면 다음 걸음을 내디딜 수 있게 되고 그 걸음이 다음 걸음을 부른다. 그러면 이내 속도를 조금 더 내고 걷고 싶어진다. 스피드 버튼을 올리고 파워 워킹을 해본다. 몸에 기분 좋은 열기가 퍼지면서 방안이 좀 깝깝하게 느껴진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나는 침대에 누워 꼼짝도 하고 싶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신기하게도 집 밖으로 나가 제대로 걷고 싶다. 땅에 한 발을 내딛는다. 그저 한 다리를 뻗고 심호흡을 해본 것뿐인데 나는 어느새 몇 시간째 걷는 중이다. 땅은 자연이 만들어준 천혜의 러닝머신 같다. 일단 내가 밖으로 나가 한 발을 내딛기만 하면 땅이 자연스럽게 내 몸을 받치고 밀어준다. 오늘 아침 나는 정말 몸이 천근만근이고 마음이 울적했던 게 맞을까? 지금 이렇게 가뿐하게 걷고 있지 않나? 아침이면 침대에 누워서 하게 되는 생각들이 있다. 조금만 더 누워있자. 오늘 딱 하루만이야. 아, 그런데 나는 항상 왜 이 모양일까? 이런 생각들에는 언제나 지고 만다. 그럼 이 부정적인 생각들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와는 정반대의 건강한 생각들을 해야 할까? 이를테면 아침 운동이 좋은 점에 대하여. 아침에 운동하면 건강해지고 하루를 성실하게 시작할 수 있으니 그만 일어나자. 넌 할 수 있어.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지친 내 몸을 소외시키고 다그치는 이런 얘기는 피로한 나에게 먹히지 않는다. 내 경험상으로 그보다는 단순한 행동의 결심이 훨씬 더 힘이 세다. 일단 몸을 일으키는 것, 다리를 뻗어 한 발만 내디뎌 보는 것, 이러한 행동들이 매일같이 이어져 습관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별다른 노력 없이도 일어나 걸을 수 있다. 몸에 익은 습관은 불필요한 생각의 단계를 줄여준다. 우리는 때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생각들에 갇혀서 시간만 허비한 채 정작 어떤 일도 실행하지 못한다. 힘들 때 자신을 가둬놓는 것, 꼼짝하지 않고 자신이 만든 감옥의 수인이 되는 것.
이런 것도 다 습관이다. 스스로 키워놓은 절망과 함께 서서히 퇴화해가는 것이다. 하지만 걷기가 습관이 되면 굳이 고민하지 않고 결심하지 않아도 몸이 절로 움직인다. 내 컨디션이 좋고 어떤 조건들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을 때 비로소 걷는 것이 아니다. 나중에 내가 정말 바닥을 기는 최악의 상황이 왔을 때도 관성처럼 습관처럼 걷기 위해 나는 오늘도 걷는다. 때론 걷다가 그만 걸을까 하는 생각이 문득 치솟기도 하고 걷기도 전에 오늘은 나가지 말까 하는 유혹이 뻗칠 때도 있다. 하지만 이 길을 다 걸었을 때의 기쁨과 보람을 알기 때문에 계속 걷는다. 그리고 걷기를 방해하는 이런 생각들은 곧 흘러가 버릴 것임을 나는 안다. 한 발만 떼면 걸어진다. 그러니 도무지 꼼짝도 하고 싶지 않은 날 아침엔 일단 일어나 한 발, 딱 한 발만 떼어보라고 권하고 싶다. 그 한 걸음이 가장 무겁고 어렵게 느껴지겠지만 이내 깨닫게 될 것이다. 머릿속에 굴러다니는 온갖 고민과 핑계가 나를 주저앉히는 힘보다 내 몸이 앞으로 가고자 하는 힘이 더 강하다는 것을.